아니, 혹시 달리기 하고 나면 무릎 앞쪽에 여기가 너무 아프지 않나요? 혹시 아픈 경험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재활 운동에 대한 구체적이고 명확한 가이드가 될 겁니다. 첫 번째, 뒷다리에 늘리면서 앞다리를 쓰게 하는 운동. 두 번째는 엉덩이를 늘어나는 방향으로 힘을 쓰게 하는 운동. 세 번째는 안쪽 허벅지 운동, 무릎 안정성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번째는 가랑이 사이 운동, 얘는 두 번째 엉덩이라고 부를 만큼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종아리 운동, 얘도 달릴 때 굉장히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는 앞쪽 정강이 운동, 얘 충격 흡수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아래쪽 엉덩이로 버티면서 팔이랑 다리 흔들기. 여덟 번째, 뒷다리로 체중 버티는 운동. 아홉 번째, 발바닥 감각 훈련. 10번째, 옆엉덩이 운동인데 아랫다리를 고정시켜 놓고 몸통을 위로 돌리는 거예요. 11번째, 두 발 점프 운동. 12번째, 한 발 점프 운동입니다. 13번째, 물을 써서 다리를 조금 더 혼란스럽게 만들어줍니다. 14번째, 엉덩이 쓰면서 힙 힌지 운동. 15번째, 덤벨 잘 넘어가기. 16번째, 하지 체인 쓰면서 벽 타고 올라가기. 17번째, 한 다리 snatch. 18번째, 한 다리 무릎 편향 스쿼트. 19번째, 허들 뜀뛰기. 20번째, 점프하면서 스윙하는 pulsing 스윙. 21번째, 달리기 테크닉 끊어서 배우기. 당겨서 다리 내려놓는 거예요. 마지막 테크닉 연결시켜서 모든 동작에 섞어 넣으면 달리기 재활 끝!